안녕하세요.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신혼생활 74주차 신혼부부입니다. 평소에 주변으로부터 많은 질문을 받곤 합니다. 질문하는 분들은 고시반 후배님들이나 회계동아리 회원님들이나 유튜브 구독자분들 등등 수험 관련, 회계법인 관련, 회계사 라이프 관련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하여 질문을 해주시곤 합니다. 이렇게 받은 질문들 중에서는 아, 이것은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면 좋겠다 싶은 질문들도 꽤 있어서 이를 정리하여 여러분들께 가끔씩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질의응답 코너 제목은 계산기스타라고 지었는데요. 더 멋진 제목 있으면 저에게 추천해주세요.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기스타 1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전 초시생인데요. 객관식 강의를 11월 달이나 되어야 들어갈 것 같아요. 유유. 그런데 객관식 강의를 원가랑 재무관리 버리고 나머지 다 들으려고 하는데요. 무리일까요? 그리고 기본서도 1회독 겨우 한 수준이에요. 유유유. 눈물에 젖어있는 문의였는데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객관식 강의 자체를 그다지 추천하지 않습니다. 강의란 내가 지식을 얻는 데에 윤활유 역할을 할 뿐이고 결국 실력을 끌어올리는 데에는 직접 문제를 풀면서 고민해보고 손으로 직접 문제풀이 과정을 적어보는 것이 가장 큰 역할을 한다고 믿거든요. 객관식 강의 자체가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에요. 강사님들은 이미 기본 강의에서 여러분들께 모든 걸 다 가르쳐 주신 상태입니다. 그걸 응용해서 문제풀이를 좀 많이 해주는 게 객관식 강의인 건데, 그래도 이전 영상에서 그나마 객관식 강의 효율이 좋다고 생각되는 강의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세법이랑 경제학. 하지만 지금 질문 주신 분의 상황을 고려할 때에는 기본 강의 1회독 수준은 솔직히 10월 시점에서 다소 부족한 공부량 수준인 것으로 보여요. 즉, 현재 질문 주신 분의 상황은 이론 복습도 겸해서 진행해야 하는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진짜 열심히 할 각오로 다른 과목들도 객관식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이를 기본 강의 2회독 복습용이자 객관식 문제풀이 연습용으로 활용하시는 방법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객관식 강의는 문제풀기 시작하기 전에 보통 이론을 가볍게 정리해주는 시간을 가지니까요. 대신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절대적인 누적 공부량이 부족하신 것은 사실이니까 이 악물고 남들보다 열심히 집중해서 강의를 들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공부하실 때 더 이상 못하겠다 하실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하셨나요? 저는 재시생인데 이렇게 해서 합격할 수 있을까 너무 불안해요. 유유. 죽기 살기로 해야 되는데 체력도 안 따라주고 점점점. 1차를 겨우 넘어도 2차 문제의 그 깊이를 제가 이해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데 그냥 하루하루 앉아있으면 될까요? 신혼부부님도 매일 순공부 시간 10시간씩 찍고 그러셨나요? 걱정이 가득하고 눈물 한두 방울 정도 묻은 문의였습니다.
더 이상 못하겠다 싶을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했느냐? 공부하던 그 순간에는 으악, 더는 못하겠어, 이러다 죽는다, 꽥! 이 정도의 생각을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 지금 다시 하라고 하면 꽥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다는 것은 노력을 하지 않고 편하게 공부했다라는 뜻이 아니고 아마 제가 최대한 공부할 수 있는 한계치의 90% 정도는 쏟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저는 공부하는 상황 자체를 즐기려고 늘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공부하는 게 재미없지는 않았어요. 공부한 만큼 성적이 오르는 것도 재밌었고 새로운 교재, 새로운 단원 회독수 조금씩 늘려가면서 저의 공부진도 관리표에 체크표 하나둘씩 늘려가는 것도 재밌었고요. 이런 게 소확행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런 수험생만의 소확행들이 하나둘씩 생기다 보니까 부정적인 생각, 힘든 생각을 최소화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상적인 수험생이라면 불안감 없이 공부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가슴 깊은 곳에 불안감을 소중히 간직한 채로 공부하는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재시생 시절이 정말 불안함의 최고조였던 것 같아요. 공부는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만에 하나 또 미끄러지면 어떻게 하지? 그리고 운 좋게 2차라도 갔는데 다유예가 떠버리면 어떡하나. 그런데요, 이 불안감을 아예 없앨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작아지게 만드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리 수험생들은요, 그냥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미련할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공부량을 차곡차곡 쌓아나갑니다. 충분히 쌓인 공부량은 자신감과 실력으로 이어지고요. 누적된 자신감과 공부 실력은 불안감을 콱 찍어 눌러버립니다. 자체 모의고사나 전국 모의고사 봤는데 막 총점이 450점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불안한 마음이 상대적으로 적어지겠죠? 아, 이 정도면 안 미끄러지겠다. 그리고 체력적인 부분이 걱정이시라면 영양제를 드신다던가 대체적인 방법을 사용하셔서라도 주변 모든 환경이 공부에 집중하기에 최적의 조건이 될 수 있도록 조성을 해주셔야 해요. 이건 직접 의식적으로 신경 쓰고 노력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매일매일 고시반 친구들하고 하루 세끼 먹을 때마다 근처를 산책해줬던 것이 기분 전환에도 그렇고 가벼운 컨디션 유지에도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순 공부 시간은 잘 모르겠지만 스톱워치에 찍힌 시간 기준으로는 재시생 시절 기준 아마 공부 좀 열심히 안 한 날에는 10시간 정도, 잘했다 싶을 때는 12시간? 진짜 시험이 임박해서 모든 걸 쏟아부을 때는 13, 4시간 정도 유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지난번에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공부 계획 세웠는데 큰 도움이 됐었어요. <laughs> 뭐 그 정도 가지고요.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계속 읽어볼게요. 현재 저의 목표는 딜본부에 입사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회계감사 1유예생이고요. 내년에 시험을 마치고 학교를 4학기나 더 다녀야 해서 법인 입사를 대비해서 회계나 세법 공부를 미리 해두려고 합니다. 그런데 수험 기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기본서 등으로 강의를 다시 들으면서 공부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실무책을 구해서 보는 게 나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수험 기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기본서를 읽고 문제 풀며 공부해도 실무에 도움이 될까요? 하하, 질문을 읽는 내내 고구마를 한 개 반 정도 먹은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하하, 법인 입사하시기 전에 실무에 대한 공부를 미리 하시는 것은 그다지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너무나도 비효율적인 과정이 될 게 뻔하거든요. 그닥 효과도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딜본부를 목표로 하고 계신다면 더더욱 회계세법을 미리 공부해두는 의미가 약해질 것 같습니다. 오히려 차라리 엑셀 공부 같은 걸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그다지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일단 법인에 입사하면 신입회계사 직무연수 기간에 기초적인 것을 포괄적으로 교육을 시켜줍니다. 업무 관련된 기초 지식은 물론이고요. 실무에서 사용해야 할 지식, 법인 내 정보를 구할 수 있는 소스, 엑셀 함수 사용법 같은 것도 알려주거든요. 차라리 이때 직무연수에서 배우셨던 걸 따로 복습을 하시는 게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직접 맨땅에 헤딩하면서 선배 회계사님들과 함께 필드도 나가고 내근 업무도 보시면서 OJT 해보시는 게 가장 큰 공부가 되겠습니다. 제가 질문하신 분 입장이라면요, 빚내서 해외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차라리 영어회화, 외국어 등을 공부할 것 같네요. 그게 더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결론! 회계세법은 뭔 일이 생겨도 공부하지 마세요. 그 여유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회계감사가 계속 50점대가 나왔습니다. 감사 공부에 대한 팁을 구하고 싶습니다. 저는 기본 교재를 1, 2회독 정도 읽고 목차만 계속 봤는데요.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질문 주신 분께서 현재 감사 유예생이신 건지 재시생이신 건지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회계감사 공부 팁은 되게 쉽습니다. 그 어떤 과목보다도 그냥 회독수가 높아질수록 실력도 비례해서 높아지는 과목이에요. 암기 그 자체니까요. 다만 감사 절차의 흐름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외우기만 하셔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기본서 1, 2회독 정도를 하시고 목차만 쭉 돌리셨다면 디테일한 기준들 암기가 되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본인이 열심히 암기한 내용이 감사 절차에 어디서 튀어나와야 하는지, 어느 상황에서 이 기준이 필요한 것인지에 대한 이해는 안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요. 감사 절차의 계획부터 시작해서 중간감사, 기말 실증 절차 후 감사 의견 형성, 의견 형성 이후 후속 사건에 대한 감사 절차 등등등 감사 흐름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신 다음에나 목차 암기 등을 병행해 주셔야 효과가 빵빵 터지면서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응용해서 답을 슥슥 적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단순히 책 한두 번 읽으시고 목차만 달달 암기하셨으면 아마 저 정도 이해하는 수준까지 가시기는 어려우셨을 것으로 보여요. 동차생에겐 다소 힘들겠지만 유예생이시라면 감사교재를 최소한 3에서 4회독 정도를 선행하시고요. 목차에는 웬만하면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정말 살짝살짝 비는 시간에 외우기 어려운 기준서 문단들 외우는 용도로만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추천드리는 것으로는요. 시간에 좀 여유가 있으시다면 도정환 선생님의 과거 몇 개년치 GS 모의고사를 구하셔서 풀어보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2016년 회계감사 시험에 임하기 전에 14년, 15년, 16년 GS 모의고사 3개년치를 풀고 갔는데 정말 좋았던 기억이 많았거든요.
1차 시험, 2차 시험 법인 관련 질문을 포괄적으로 4개만 골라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 외에 궁금하신 점, 수험 상담 및 컨텐츠 제안 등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신혼부부에게 따뜻한 솜이불과도 같습니다. 고맙습니다.